TNT를 이제 터뜨려볼까? 야! 오! 터진다! <laughs> 응? 뭐야? 야! 왜 안 터져 이거? 여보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두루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ommand로 TNT의 폭발을 방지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는 제가 며칠 전에 아리키치님 채널에 놀러 갔더니 TNT 케이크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재밌게 보고 밑에다가 댓글을 달았어요. 제가 TNT의 폭발을 command로 방지해드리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네, 약속도 지킬 겸 이렇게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직까지 아리키치님 채널에서 TNT 케이크 영상 못 보신 분은 한번 가서 보세요. 되게 잘 만드셨어요. 네. 자, 그래서 일단 TNT를 command로 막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 TNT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에는 블럭이라는 게 있고 entity라는 게 있습니다. 블럭과 entity가 있는데, 블럭은 원하는 좌표에 설치할 수 있는 네모난 모양의 기본적인 블럭을 이야기하죠. 여러분들이 보통 잘 아시는. 그리고 그 블럭 이외의 것들을 대부분 다 entity라고 취급을 합니다. 자, 이거 구분하기 좀 쉬운 방법이, 블럭은 설치하는 거고요, entity는 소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블럭은 부수는 거고요, entity는 죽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쉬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대표적인 게 그림이랑 아이템 프레임, armor stand 이런 것들은 다 entity입니다. Entity예요. 보시다시피 그림, 그리고 아이템 액자, armor stand, 이거는 다 블럭이 아니라 entity입니다. 그래서 kill 명령어나 또는 summon 명령어가 작동을 해요. Armor stand는 set block으로 설치하는 게 아니죠. Set block으로 쓸 수 있는 명령어들이 이제 블럭들이고요. Summon으로 소환할 수 있는 것들이 entity거든요. 그래서 armor stand는 set block이 아니라 summon으로 armor stand를 소환하죠. Armor stand 소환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아이템 프레임도 여러분들 소환하는 거예요. Summon 보시면은 아이템 프레임이 있습니다. 아이템 프레임이 있어요. 네, summon으로 아이템 프레임 소환하는 거고요. 이렇게. 네, 지지블럭이 없으면 곧 없어지긴 하지만요. 네. 그리고 painting, 그림도 마찬가지예요. 그림도 소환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네, entity입니다. 그리고 죽일 수 있고요. entity니까. 아이고, 이거 죽이기 전에 이게 지지블럭이 없으니까 없어져 버렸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entity들은 kill 명령어로 죽이고 summon 명령어로 소환을 하는 거고요. 블럭들은 setBlock이나 fill 명령어나 뭐 clone 같은 것들로 설치하거나 네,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 TNT가 되게 특이하기 때문인데요. TNT는 기본적으로 설치된 상태에서는 블럭입니다. 블럭인데 점화가 되고 나면요. 점화가 되고 나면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블럭이 아니라 entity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터지죠. 네. entity가 되고 나서 한 4, 5초 뒤에 터집니다. 아이고, 에이, 유리바닥이 깨졌어. 예, 메우는 게 또 일이죠. 네. 야, 참 이런 것 때문에 TNT가 무서운 거죠. 내가 소중하게 만든 맵을 부수니까. 네. 그래서 TNT를 방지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TNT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설치할 때는 블럭, 점화되고 나면 entity이기 때문에 점화된 상태에서는 entity에 해당하는 명령어가 작동이 되고요. 설치된 상태에서는 블럭에 해당하는 명령어들이 작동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블럭 TNT를 소환하려면은 setBlock으로 설치를 해야 되겠죠. setBlock으로. 블럭 같은 경우에는 setBlock TNT 좌표 써주고 TNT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TNT가 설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블럭이니까 fill 명령어 같은 것도 몇 개 먹겠죠. fill 이라고 써주고 이쪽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fill. 자, Y 좌표를 좀 내려주겠습니다. 57 정도로 TNT 해주면 이렇게 설치가 되죠. 와우, TNT가 아주 그냥 네. 하지만 점화된 TNT는 summon 명령어로 소환을 해야 되는데요. 자, 점화된 TNT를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자, 이 뒤쪽 가서 할게요. 자, 점화된 TNT를 소환하는 명령어는 summon 명령어로 소환을 하고요. 그 다음에 entity 이름은 그냥 TNT가 아니라 primed TNT예요. Primed TNT. 네, 대소문자도 지켜주셔야 돼요. Primed TNT고 이제 원하는 좌표를 써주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소환 명령어인데 여러분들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지금 제가 이 TNT, 점화된 TNT를 소환하는 좌표가 command block이 있는 좌표죠. 이 primed TNT가 소환될 때 해당 좌표에 다른 블럭이 있으면 제대로 터지지가 않아요. 한번 소환해 볼게요. 제대로 터지지가 않아요. 자, 소환! 하면은 빵! 바로 터지죠. 빵! 바로 터지는데 주위에 아무 블럭도 부서지지 않았죠. 자, 소환된 좌표에 이미 다른 블럭이 있기 때문에 TNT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한 칸 위에 소환을 해주면은 제대로 작동합니다. 이렇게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primed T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entity다 보니까 몇 가지 태그들을 쓸 수 있어요. NBT 태그들을 쓸 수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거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퓨즈 태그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TNT에만 있는 태그일 텐데 이 퓨즈 같은 경우에는 TNT가 터질 때까지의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제 숫자를 써주는데 20이라고 쓰면 이게 1초예요. 20tick이라는 말인데 20tick이 1초거든요. 네, 20tick이 1초라서 이거를 한 60 정도로 해주면 3초 후에 터지겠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소환을 하면은 자, 1, 2, 3, 빵 터지죠. 근데 이거를 10으로 해주면 0.5초 만에 터지겠죠. 22 1초니까 빵 바로 터지죠. 보이자마자 빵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이거를 시간을 되게 길게 해주면은 되게 늦게 터지겠죠. 네, 늦게 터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알려드릴 게 no gravity. No gravity를 켜주면요. No gravity를 켜주면 조금 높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Entity가 점화되고 나서도 위치가 변하지 않고, 네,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명령어는 제가 지난번 강좌에서도 보여드렸던 명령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모션이 있습니다. 이 모션은 되게 활용도가 높은 태그인데요. 네, 모션을 써가지고 여기 숫자를 0.0, 0.0, 0.0 세 가지를 써줍니다. 이게 X, Y, Z에 해당하는 좌표들이고요. 네, 방향이고 이제 요거를 갖다가 이 숫자를 0.00 단위까지 써줘야 돼요. 소수점 단위까지 써줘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제가 X 방향으로 1.5 정도 잡고 Y 방향으로 0.5 정도 잡으면 이렇게 위로 날아가겠죠. 이렇게 앞으로 슉 이렇게 날아갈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제가 소환했던 지점이 세 칸 위라서 좀 그런데 command block에 X 방향으로 한 칸, Y 방향으로 0.5칸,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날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뿅 하면은 이렇게 뿅 이런 식으로 TNT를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TNT뿐만 아니라 다른 entity들에도 작동을 하는 겁니다. 네, 제가 강좌에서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Command depot라든지 빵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TNT는 퓨즈, 모션, 그리고 no gravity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많이 합성해서 쓰는데요. 이 퓨즈 같은 경우에 시간을 설정할 수 있다 보니까 되게 유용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제 TNT를 방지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TNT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 저는 크게 네 가지를 씁니다. 첫 번째가 이제 entity data, entity의 데이터를 수정해주는 entity data라는 명령어고요. 두 번째가 kill, 이제 소환된 TNT, 그러니까 primed TNT 같은 경우에는 entity다 보니까 kill 명령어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kill 명령어를 쓰고, 세 번째 TP, 이 TNT는 TP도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TP를 이용해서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scoreboard. Scoreboard는 entity가 터지는 걸 방지한다기보다는 scoreboard랑 다른 거랑 합해서 entity, 그러니까 primed TNT, TNT를 누가 설치했고 누가 만들었는지를 추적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scoreboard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TNT를 방지한다는 건 이렇게 command로 소환된 TNT를 방지하는 게 아니라 보통 유저들이 서버나 Realm 같은 데서 TNT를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낄낄낄 하면서 터뜨리잖아요. 라이터가 어디 갔지? 이러면서 낄낄낄 테러를 해버리겠어. 이런 식으로 방지를 터뜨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방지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entity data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TNT를 방지하려면은 요거를 이제 반복 무한 command로 해야 돼요. 무한 command. Redstone 필요 없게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 명령어부터 입력하겠습니다. 자, entity data. entity의 데이터를 수정해주는 entity data를 쓰고요. 그 다음에 entity라고 정해줍니다. 타입을 primed TNT라고 써줘야겠죠. 그리고 뒤에 태그를 써주는데 fuse를 써줍니다. fuse를 여러분들 아주 긴 시간 동안, 뭐 그렇게 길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무한회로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한 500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사실 뭐 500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무한회로니까. 자, 이렇게 써주고 항상 활성화하면은 이게 이제 계속 작동하겠죠. 자, 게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지금 TNT가 설치된 상태에서는 어차피 작동 안 하죠. 이거를 이제 점화시키면, 자, 지금 엄청나게 무한회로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TNT는 영원히 터지지 않습니다. 네, 영원히 터지지 않아요. 이건 친구를 약간 놀려 먹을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를 불러서 야, TNT 설치해봐, 터뜨려봐, 이렇게 TNT를 막 줍니다. 그럼 친구가 신나서 야호 막 불 붙입니다. 근데 영원히 터지지 않아요. <laughs> 이 TNT는 영원히 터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 무한회로가 TNT에 터질 때까지의 시간을 500으로 계속 고정시켜 놨어요. 고정시켜 놨기 때문에 보이지 않... 이거 TNT 어디 갔어? 버그인가 보네. TNT가 약간 사라졌네요. 지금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네요. 잠시 나갔다 볼게요. 무슨... 아, 보이네요. <laughs> 버그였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TNT를 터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TNT는 이제 터지지 않으니까 무쓸모죠. 네. <laughs> 무쓸모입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이게 가장 첫 번째 방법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단 시간이 500이니까 한 25초 걸리겠네요. 터질 때까지. 네. 사라져 버렸네. 보이는데 있을 텐데. 네. 버그가 있나 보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이제 kill 명령어입니다. Kill 명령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환 이제 primed TNT는 네, entity이기 때문에 kill 명령어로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한회로에다가 역시 무한회로에다가 kill 명령어 써주고요. entity type 해서 primed TNT라고 써주면 이거를 무한회로 작동시켜버리면 그냥 TNT를 죽입니다. 아까 여기 있던 하나를 벌써 죽였죠. 그래서 제가 TNT를 아무리 많이 설치하고 이렇게 작동을 시켜도 터지기 전에 다 죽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TNT가 터질 일이 없어요. 네. 다 죽여버리면. 네. 죽어라! 자, 이러면 TNT는 영원히 터지지 않습니다. 네, 없어져 버리니까요, 아예. 자, 이런 방식으로 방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TP를 이용한 건데, 이 TP를 이용해서 되게 많은 장난들을 칠 수 있지만, 네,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걸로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막 TNT를 설치했던 플레이어를 감지해서 그 플레이어한테 딱 TNT가 따라가도록 할 수도 있긴 한데, 아, 귀찮으니까, 네, fill 명령으로 하겠습니다. Y 좌표를 한 칸 내리고요. 여기서 뿅뿅뿅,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자, bedrock으로 설치해버리고 hollow 해주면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위치, 이 좌표에다가 TNT를 소환하겠습니다. 이 좌표 기억해 두고요. 자, 581651675네요. 자, bedrock을 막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무한회로에다가 이번엔 TP 명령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P 명령어 쓰고요. entity를 type, 자, primed TNT 라고 써주고요. 좌표를 여기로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항상 활성화돼 있죠. 자, 이게 지금 버그가 있어가지고 방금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이 entity는 이미 TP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깜짝 놀랐네. <laughs> 자, 보시면 TNT를 제가 이렇게 불을 붙입니다. 그러면 이 TNT들은 저쪽으로 다 TP가 돼 있어요. 그래서 터질 때 저기서 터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TNT가 여기서만 터지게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버 같은 데다가 TP 명령어로 이렇게 primed TNT를 내가 정해둔 좌표에서만 터진다라고 이렇게 바꿔놓으면 TNT에 아무리 많이 불을 붙여도 자, 모든 TNT는 저 bedrock 안에서 터집니다. 그러니까 서버에 피해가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펑펑 터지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TNT를 작동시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에 이렇게 펑펑 여기서 터지는 소리가 나면 누가 장난을 친 거죠. 네, 이런 걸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TP를 이용하면. 이 TP는 좌표가 아니라 플레이어도 되죠. 네, 플레이어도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하하, 도망가야지. 하하하, 뭐야 하면은 저한테서 터집니다. <laughs> 네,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네, 플레이어를 뭐 scoreboard를 써가지고 감지하는 것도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네 번째 방법으로 이거는 이제 TNT를 방지하는 게 아니라 TNT를 만든 사람, 설치하는 사람을 감지하는 scoreboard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scoreboard를 하나 추가해 줘야 되겠죠. scoreboard라고 써주고 object를 추가합니다. Object 이름은 TNT set, craft부터 하죠. TNT craft, TNT를 만든 사람이라고 하고요. 이 stat에서 craft item, 여기서 이거를 TNT로 바꿔주면 됩니다. TNT. 자, 이거를 하고 이제 scoreboard 판에 보이는 이름으로는 TNT 만든 사람 정도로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거를 하나 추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coreboard 명령어를 이용해서 일단 추가를 먼저 합시다. 그래야 등록이 되니까. 자, 추가됐죠? TNT craft. 자, 이번엔 scoreboard를 가지고 objective set display를 써서 sidebar 오른쪽에다가 TNT craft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시가 됐는데 지금 이 점수에 해당하는 플레이어가 없기 때문에 나타나지 않고 있죠. 이거는 이제 TNT를 한번 만들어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시라고 한번 그냥 바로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Scoreboard, players, set 써서 운학 39에 TNT craft를 0으로 만들어주면 바로 보일 겁니다. 오른쪽에 바로 보이죠? TNT 만든 사람, 운학 39는 TNT를 만든 적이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TNT를 만들었을 때 저게 정상적으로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제가 TNT를 만듭니다. 여기다가 작업대를 설치하고, 아, 반대구나. 이렇게죠. 자, 두 개 만들어 볼게요. 한 번에. 두 개. 자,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보이시나요? TNT 만든 사람, 운학 39가 두 개를 만들었다라고 뜨죠. 네, TNT를 만들었으면 쓰기 위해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TNT를 만든 사람을 이렇게 추적할 수 있고요. 뭐 만든 것뿐만 아니라 이제 사용한 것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것도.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추적하면은 되게 유용하겠다, 그죠? 사용한 것도 한번 바로 해볼까요? 네. 사용한 것도 귀찮으니까 명령어 복사해서 붙여와서요. 자, 이거를 TNT set으로 합시다. 설치한 거니까 TNT set이라고 해주고 craft item에서 이 craft가 아니죠. use item으로 바꿔야겠죠. use item, stat use item, 마인크래프트 TNT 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럼 TNT 사용한 사람으로 이름을 바꿔주죠. 네, 사용한 사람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요. TNT craft가 아니라 이걸 set으로 이름만 바꿔주면 됩니다. TNT set. 아까 set으로 바꿨었죠. 네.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되니까 TNT set 0으로 해준다 라고 하면 됩니다. 자, 버튼을 가지고 와서 일단 object 하나 추가해 주고요. 눌러서 자, 추가됐죠. TNT set. 그 다음에 이거를 오른쪽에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제 걸 0으로 만들면 TNT 사용한 사람 운학39 0 이라고 뜨죠. 자, 이거를 TNT를 제가 설치하면 설치할 때마다 이렇게 점수가 하나씩 올라가죠. TNT를 설치했다는 건 뭔가 터뜨릴 의향이 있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coreboard랑 여기 뭐 TP 명령어나 entity data나 kill 명령어를 같이 쓰시면 누가 서버에서 TNT를 가지고 장난을 치려고 했는지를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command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TNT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버킷 서버에서는 plugin이 있기 때문에 뭐 폭발 방지라던가 블럭 방지 같은 게 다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Realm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안 돼요. 오리지널 서버이기 때문에. 그래서 Realm 서버에서 이런 무한회로를 이용해서 TNT를 방지하시면 되게 생각보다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world가 엉망이 됐네. TNT 위에서. 에헴. 여러분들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재밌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